자, 2022년 3월 40번 요약문을 봐보자. 자, 요약문을 풀 때 항상 제가 이야기하는데 요약문은 요약문 여기 뒤에가 뭐가 돼? 요약문 자체가 여가 뭐가 되겠어? 주제문이 되겠지. 예? 여가 주제문이야. 예? 그리고 여가 빈칸에 여가 뭐 키포인트, 이 키워드가 되겠지, 키워드. 그 다음에 내가 뭐라 했냐? 자, 요약문에 선택지가 나왔을 때 되게 물론 여기는 다 하나씩인데 두 개 두 개 하나가 나왔을 때 하나짜리는 답이 어쩐다? 아니다라고 이야기했어. 그러니까 요약문도 결국에 뭔 문제야? 주제 문제야. 근데 요약문을 풀 때는 제일 먼저 어쩌라고? 요약문부터 해석을 하세요. 요약문부터 해석을 해가지고 요약문에 해당되는 표현들이 어쨌다? 본문에 있다 이 말이야. 이 있다. 그럼 여기를 찾아갖고 선택지를 찾으면 된다겠어. 자, 요약문부터 먼저 해석해 볼게요, 제가. 자, physical distance between people. 사람들 사이에 물리적인 거리, 그 말이지. 사람들 사이에 물리적인 거리가 이 A하다 그 말이야. By relationship status. 자, 뭐야? 관계의 상태. Status가 상태지. 자, 사람들 사이에 물리적인 거리는 관계의 상태에 의해서 blank 된다. 그러나 when the distance, 그 거리가 not appropriate, 거리가 적절하지 않을 때, 이? 그럼 거리가 적절하지 않을 때 사람들은 이러더라 그 말이야. 그들의 non-verbal communication, 그들의 비언어적, 이? 그들의 비언어적 의사소통을 피하더라. To establish a comfortable psychological distance. 편안한, comfortable, 편안한 심리적인 거리를 establish, 확립하기 위해서 비언어적 의사소통을 이러더라. 그럼 각각 빈칸에 들어갈 말이 뭐가 있냐, 이거 아버지. 그럼 제일 첫 번째 문장 봐봐. 제일 첫 번째 문장. 제일 첫 번째 문장을 보면 거리는 reliable indicator, 이 믿을 수 있는 지표다 그 말이지. 믿을 수 있는 지표다. 두 사람과의 관계, 두 사람과의 관계에 관한 믿을 수 있는 지표다 그 말이지.
첫 번째 문장 거리는 관계를 보여주는 지표로 작용할 수 있다 그 말이잖아. 예? 첫 번째 문장에서 이미 그 이야기를 해버렸잖아. 그래가지고 자, strangers 낯선 사람, 모르는 사람은 stand further apart than do acquaintance. 모르는 사람은 acquaintance가 지인이잖아, 지인. 모르는 사람은 지인들보다 더 멀리 떨어져 서 있고 이때 do가 뭘 지칭해? Stand를 가리켜요. 이 stand에. 그러니까 이때 do가 대동사다 이 말이야. 대동사. 알겠지? 이거는 뭐야, 어법 문제로 나올 수 있다. 에? Do가 에? 모르는 사람은 지인들보다 더 멀리 떨어져 있고 acquaintance 지인은 stand further apart than friend 친구들보다 더 어쨌다 멀리 서 있고 친구들은 어쩐다고 연인들 romantic partner 연인들보다 더 멀리 떨어져 서 있다 그 말이야. 이해됐지? 모르는 사람들은 지인들보다 더 떨어져 있고 지인들은 이 친구들보다 더 떨어져 있고 친구들은 연인보다 더 떨어져 있다 그 말이야. 이제 그 말이지. Sometimes 때때로, 물론 때때로 이러한 규칙이 are violate 이러한 규칙이 위반이 돼버린다. 이러한 규칙이 위반이 될 수 있다 그 말이야. 그럼 여기서 말한 these rules가 뭐예요? 최대한 가까운 사람이 더 어쨌다 옆에 서 있다라는 이 규칙이지. 이? 근데 이 규칙이 위반이 될 수도 있다 그 말이야. 그러면 이 규칙이 위반이 된 이야기를 하겠다 그 말이야. 이 규칙이 위반이 되는 이야기를. 그래서 recall the last time, recall 회상해봐라. 그러니까 회상해봐라 이 말이니까 여기는 뭐 예시다 이 말이야. 예시. 이 recall이라는 말이 이 회상해봐란 말이 예시를 든 거하고 똑같은 말이다 그 말이야. 이. You rode 20 stories in an elevator. 여러분, 여기 story란 단어가 뭐야? Floor하고 story하고 차이점이 뭐야? Story는 floor도 뭐야? 층이야. 그래도 story도 뭐야? 층이란 뜻이 있어, 층. 그런데 floor는 뭔 말이야? 각 층을 지칭해. 3층, 4층, 5층이. 근데 요 story는 뭘 지칭해? 전체 건물 층수를 나타낼 때는 story란 단어를 쓴다.
알겠지? 전체 건물 층수를 이야기할 때는 스토리를 쓴다는 것도 알아놔. 그러니까 엘리베이터를 타고 그러니까 20층을 이동했을 때 packed with total strangers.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안에 전혀 낯선 사람들하고 가득 꽉 찬 상태로 엘리베이터를 20층을 어쨌다 이동했던 그 마지막 때를 한번 떠올려봐라 그 말이지. 떠올려봐라 그 말이지. 자, the sardine, sardine이라는 단어는 원래는 정어리 떼 이런 뜻이 있는데 원래 꽉꽉 채우다 또는 꽉 채움 뭐 이런 뜻이야. 이 sardine이라는 단어가. 이. 자, 이렇게 꽉꽉 채워져 가지고 이 그 경험, 꽉꽉 빽빽하게 들이찬 이 경험은 no doubt, 분명히 의심할 여지 없이 그 상황은 약간 어쩐다, 불편하게 만들었을 것이다 그 말이야. 이 그러지? 그 상황은 약간 불편함을 가졌을 것이다. With your physical space violate. 거기 또 하나 문법 하나 또 여기 의외로 문법이 잘 나오겠다. 또 하나 거기서 어떤 문법이 나왔냐? With 목적어 ing pp. 그러니까 목적어가 능동이면 ing가 나오고 목적어가 수동이면 뭐가 된다? pp 구문이 나온다는 거. 이것도 하나 알아두세요. With 목적어 ing pp. 그러니까 with your physical space, 너의 물리적인 공간이 침범된 상태에서. 왜? 물리적인 공간이 사람에 의해서 침범이 됐다 이 말이지. 그래서 거기서 violated pp가 나왔다는 거 알아둬. 자, 물리적 공간이 침범된 상태에서 you may have tried to create psychological space by avoiding eye contact. 자, 그거 꽉 차 있어. 이? 그래가지고 눈을 eye contact, 눈을 마주치지 않고, 이? 눈을 마주치지 않고 심리적인 공간을 만들어내려고 노력할 수도 있다. Focusing instead on the elevator button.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버튼을 이? 집중해서 이 대신에 엘리베이터 버튼에 집중해서 심리적 공간을 만들어내려고 했을 수도 있다. 그 말이야. 그 말 이해되냐? 사람들이 딱 탔어. 근데 전혀 모르는 사람이 엘리베이터를 한 공간을 탔어. 예? 근데 갑자기 쓰다가 서로 눈 마주치면 좀 뭔가 어쩐다 좀, 이? 좀 그러잖아. 이 좁은 공간 좀 괜히 좀 쭈삣쭈삣 하잖아. 그래서 뭘 봐? 그냥 버튼만 그냥 서로 그냥 보는 거야. 예? 그러면서 심리적인 안정을 찾으려고. 그 말이야. 예? 그 말이야.
그러지, 난처하지. 응? By reducing closeness, 그러니까 가까움을 줄임으로써 in one non-verbal channel eye contact, 하나의 비언어적인 채널이 뭐예요? eye contact, 눈 맞춤이지. 하나의 비언어적인 채널 눈 맞춤에서의 가까움을 줄임으로써, 줄이려고 또 다른 채널 근접성에서의 원치 않는 가까움을, 이 원치 않는 가까움을 어쩐다고? Compensate. Compensate가 뭐예요? Compensate가 원래 compensate가 보상하다, 이 또는 뭐 보충하다 또는 상쇄하다 이런 뜻이었어. 상쇄하다. 이? 그러니까 원치 않는 unwanted closeness, 원치 않는 이 가까움을 상쇄시키려고. 이해 가냐? 비언어적인 측면 eye contact를 안 해갖고 괜히 어쩐다? 버튼만 쳐다보면서 이 가까움을 좀 뭔가 어쩌게 줄여볼까 없애볼까 이렇게 노력한다 그 말이지. 이? 이해됐어? 그러면 두 번째 이제 similar라는 단어다. Similar. 여기 similar라는 단어는 여러분들 이거 알아라. 모의고사를 풀거나 독해를 할 때 similar가 나왔어. 그러면 마찬가지라는 뜻 아니야. 마찬가지야. 그러면 또 다른 예시를 들겠다 이 말이야. 그럼 또 다른 예시니까 앞에 내용, 지금 엘리베이터 내용에 대해서 엘리베이터를 탄 어떤 이러한 상황이 이해가 안 됐으면 similar를 읽어야 돼. 근데 만약에 엘리베이터 상황에 지금 현재 대단히 어쩐다? 가까이 있는 전혀 모르는 사람들끼리 이 가까이 있지 않고 20층을 타고 올라가는 이 경험을 이 이해를 못했으면 어쩐다? 이 similar를 읽어야 한다는 이야기지. 이 독해를 봤을 때 similar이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는 그 뒤는 안 읽어도 돼. 왜? 앞에하고 같은 개념 또 설명하려고 한다 이 말이지. 예? 안 읽어도 된다는 이야기, 안 읽어도. 그런데 이건 내신 때문에 한번 읽어보자. If you are talking with someone, 자, 누군가 이야기를 하고 있어. Who is seated several feet away at a large table. 자, 여러분이 큰 테이블에서 몇 피트 떨어져 있는 누군가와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you are likely to maintain constant eye contact. 그러면 계속 눈을 마주칠 것인데 Something you might feel uncomfortable doing. 이? 그러면 계속 그걸 마주칠 건데 그거는 여러분이 불편해할 수도 있다 그 말이야. If you are standing next to each other. 이? 여러분이 서로 옆에 서 있는 경우에, 이? 하기에는 옆에 서 있는 경우에는 좀 불편해할 수도 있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자, 이제 봐보자. 빈칸을 봐보면 물리적인 거리는, 사람들 사이의 물리적인 거리는 관계의 상태를 어째 결정해 버린다 그 말이야. 아까 결정해 버린다 뭔 말이었어? 낯선 사람은 지인들보다 멀리 있고 지인은 친구들보다 멀리 있고 친구는 연인들보다 멀리 있다. 그렇잖아. 그러니까 관계의 지위, 이 관계의 지위, 관계 상태에 따라서 결정이 돼버린다 이 말이야. 이 사람들의 거리가. 그리고 그러나 when the distance is not, 거리가 적절하지 않을 때 사람들은 non-verbal, 비언어적 의사소통을 가지고 이 비언어적 의사소통으로 그 거리를 뭐 하는 거야? 조절하더라 그 말이야. 아까 여기서 말한 비언어적 의사소통은 뭐였어? Eye contact 하니까 좀 뭔가 이상하니까 뭘 봐보러? 엘리베이터 버튼만 쳐다보면 돼 이 말이지. 그러면서 그것을 좀 더 상쇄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빈칸 B에 들어갈 말은 아까 compensate라는 단어, 이 단어가 들어가야 돼. 이? 근데 이 단어가 가장 거리가 가까운 게 뭐야? Adjust, 조절하다 그 말이야. 이? 조절하더라 그 말이야. 이? 그래서 이 글의 답은 몇 번이야? 1번이다 그 말이야. 1번. 이? 1번.